저는 그랬어요. 저는 군대가, 전 사실 너무 가기 싫었어요. 군대가 가기 싫어서 전 직업군인을 한, 전 굉장히 특이한 케이스고, 병사로 가나 장교로 가나 월급이 처음에 비슷해. 근데 복무 기간이 짧아. 그러면 당연히 저는 이걸 가겠죠. 병사로 지금. 왜냐? 내 미래를 봤을 때 지금 너무나 다이나믹하고 시대가 빠르게 변하는데 이 안에서 지금 내가 장교를 선택한 어떤 메리트가 지금 단 하나도 없잖아요. 아니요, 괜찮아요. 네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런 것 같아요. 이제 뭐 CEO저널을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누구는 공개 채용을 준비하는 분들이 있을 거고, 또 누구는 뭐 일반 회사 중견이나 중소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누구는 계약직도 있고 파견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이 형태에 따라서 면접 준비가 사실 다 달라지거든요. 사실 어떤 데는 대부분 우리가 알고 있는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은 면접 한 번에 끝나지만, 공개 채용인 회사들은 1년에 뭐 한두 번 공개 채용을 하기 때문에 면접 시스템 자체가 아예 다른 거죠. 평가 요소가 이제 뭐 다양한 거죠. 근데 그 얘기를 거두절미하고.